자기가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공부가 안 되거나 시험 성적이 낮거나 그런 친구들은 특성화고 오는 게 내가 볼 때는 인문계 가는 친구들보다 더 1등으로 갈 수 있는 길이라 생각해. 안녕하세요. 저는 계룡 디지텍 고등학교의 전자과에 재학 중인 3학년 7반 정승우입니다. 초등학교 때 전자통신 대회를 나갔었습니다. 비록 수상은 하지 못하였지만 준비하는 과정에서 흥미와 뿌듯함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삼촌이 반도체 관련된 일을 하시는데 그래서 그런지 저도 자연스럽게 반도체에도 관심이 생겼고 요즘은 4차 산업시대에 반도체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더 전자과를 선택하게 되었고 그래서 저는 전자과에 오게 되었습니다. 내가 생전 처음 보는 단어들이 나오고 그랬는데 선생님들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주셔서 이해가 정말 빨리 되었고요. 이론 수업보다는 그래도 실기를 위주로 하시니까 되게 지루하지 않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만든 이 실기 제품들이 동작을 하는 것을 보며 많은 흥미와 뿌듯함이 생겼던 것 같아요.
전자과는 전자 반도체에 대한 기초 지식을 배우고 이를 바탕으로 회로 설계, 개발에서부터 측정을 수행할 전반적인 지식을 학습합니다. 현장 실무 중심의 교육으로 전자 및 관련 산업 분야의 전문 기술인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학과입니다. 국내 발전사 및 전자회사의 기술자, 가전기기 엔지니어, 전자제품 제조장치 조작원, 컴퓨터 시스템 설계 분석가 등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올해 졸업해서 삼성 SDI에 취업한 박진성 졸업생이 있습니다. 재학 중에 공업전자기기 전공 심화동아리 활동을 하고 하루에 매일 6시간 이상씩 전공 공부를 하고 기능훈련을 했던 학생입니다. 전국 기능경기 대회에서도 수상 경력이 있습니다.
뭐해?
자격증 공부하고 있지?
어떤 자격증?
전기기능사!
전기기능사? 넌 뭐해?
제어판을 만들고 있어.
어떤 제어판?
어떤 제어판?
범주야 뭐해?
나 배관 작업하고 있지.
어떤 배관?
전기기능사 실기하는 이제 배관 작업.
알리? 어떻게 하는 건데?
와, 민수야, 이게 다 뭐야?
다 만들어서 이제 작동시키라고 있어.
아, 진짜? 한번 보여줘.
그래. 이게 이제 자동이야. 그리고 수동이라서 이걸 누르면은 켜져.